꺼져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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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어라. 이거 안되나? 나이스. 아으! 샤코! 안돼! 분신을 왜 터트려! 야, 분신을 왜 터트렸어! 이번에는 좀 제대로 됐으면 좋겠다. 아니 근데 이게 진짜 bottom에서 호흡이 잘 맞고 안 맞고를 따질 때 뭐가 있냐면은 진짜 간단한데, 그니까 서포터 움직임에 원딜을 맞춰야 돼요, 초반에는. 그니까 서포터가 처음에 무는 애를 때려야 돼서 맞춰야 되는데 그거 안 해주면 망하는 거고, 그거를 해주면은 라인전 이겨. 진짜 딱 그게 진짜 되게 큰 그거야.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제일 중요한 거지. 나 노틸러스 카이사. 노틸러스면은 쓰레쉬한테 좀 약한 애기는 한데 그건 의미 없어. 진은 질이 좀 딸려서 1레벨 딜결 좀 잘해야 되는데. <clears throat> 정화라. 근데 어차피 제가 때릴 거는 노틸러스거든요. 그러니까 저는 약간 bottom에서 싸울 때 원딜 안 때리고 좀 서폿을 먼저 노리는 스타일이라 솔직히 정화 같은 거 들어도 쓸 일 없을 거야. 자, 이제 이러면 이제 좀 기분이 나빠지는 거예요. 나이스. 이러면 또 기분이 또 좋아졌어요. <laughs> 뭐야 이게. 이거 Q 쓰지 않나? 이렇게 CS 못 먹게 하는 거 나쁘지 않아? 그냥 평타 교환하면서 딜교할 줄 알았더니 그냥 뒤로 빼버리네. 그 결과 CS를 좀 몇 개 못 먹었죠? 아, 이거 진이라서 모르겠다. 대신 끌려줘야 돼. 그 뭐 나쁘지 않아요? 상대방이 힐이 없어가지고 할만했는데 이게 진이라서 아무래도 딜이 좀 딸리지 초반에. 불리할걸? 그랩이 빠졌네요. 압박 좀 합시다 이러면. 싸움 저희가 좀 늦게 출발해도 먼저 가질 수 있어 그냥.
딱 한 명 땡겨오고. 어, 쉣! 이거를 그냥 끌었네? 나이스. 이거는 싸움 걸면 불리한 거라서 도망갈 줄 알았더니만 그냥 대치만 하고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이러면 개이득이네요. 잡았다. 아이구야, 나쁘지 않아. 조그만 그랩을 또 아낄걸. 얘는 스펠이 없어가지고 무조건 잡는 거라. 얘가 아니고 카이사를 끌려고 했는데 그랩을 너무 빨리 썼다. 나쁘지 않아요, 이 정도면. 나이스. 어우, 쉣? 와, 이거 아깝다. 나나나나나나나나나. 상대방도 6 찍었으면 좀 위험하다. 아, 뭐 어쩔 수 없다 이거는. 어우, 잠깐만, 하나 못 맞춘 거 좀 아쉬운데? 아니면 노틸이 궁 찍어서 그냥 나대는 건가? 이건 잡았다. 얘 풀 없잖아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. <laughs> 이거는 듀오가 아닌 것 같은데? 듀오였으면은 집까지 말라고 말하면서 들어갔겠지. 이거는 솔큐의 그거다. 개인적으로 장점인데 장점보단 단점이 더 심하다는 느낌 저거는. 그래 6위로 피하네. 안 맞았다. 나이스. 그래도 끝났네. 게임 펑. <laughs> Bottom 펑. 들어가봐야 어차피 잡을 애가 없어서. 와, 아니 근데 탈론 진짜 개사기 저거 말이 돼 이거 딜?
나이스. 와, 저게 안 죽어요. 미친 게임 진짜. 와, 야, 철갑공 갔어. 그리고 심지어 샤코가, 씨. 아니, 철갑공 샤코는 또 뭐야 이거. 아, 한 대 때릴걸. 꺼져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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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어라. 이거 안되나? 나이스. 아으! 샤코! 안돼! 분신을 왜 터트려! 야, 분신을 왜 터트렸어! 아, 분신을 왜. 아, 개쩔었는데, 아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오케이, 나이스. 시야를 안 먹으면 나오면 안 되지, 어잉? 시야도 없이 어딜 기어 나와. 야, 이건 좀 애매한 것 같은데? 어! 일로와! 잠깐만! 카이사 바로 못 잡으면 이거 아트한테 걸었어야 됐는데, 이거. 오케이. 나 맛있다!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이것도 괜찮지 않냐? 바론이 더 나아 보이는데? 아, 안 오죠. 봐봐. 이게 안 와, 사람이요. 이게 약간 집이 뚫리고 있는데 이거를 신경 쓸 약간 그 여유가 없거든. 저희의 목적은 억제기가 아니에요. 타워만 밀면 돼, 그냥. 타워만 그냥 하나 밀면은. 오케이. CC 연계. 최대한 아무것도 못하게. 오. 오야, 노틸러스 희생을 하네. 내가 원딜 할 때 왜 저런 서포트 안 나옴? 왜 내가 할 때는 저런 서포트 안 나옴? 개빡치네. 일단 이거 뭐, 이거는 <laughs> 끌렸네요. <laughs> 야, 개빨라. 아, 피해복 개쩔어요. 아, 나이스, 살았다. GG. <laughs> 반갑습니다. 반갑습니다. 죽으세요. <laughs> 다 끌리는데 애들? <laughs> <laughs> 뭐야 저거. 아이고, 나랑 비슷한데 이러고 있네 씨. <laughs> 너는 쓰레쉬의 신이구나. 어? GG. 아, 근데 이번 판은 되게 좋았다. 그 예측한 게 연속으로 3번 다 맞지 않았어요? 샤코 미드 아까 예측한 거 맞았고, 탈론 한 거 맞았고, 그 다음에 샤코 맞았잖아. 다 맞았어. <laughs> 아, 근데 이렇게 해도 14점밖에 안 올라가는 이 더러운 세상. 야, 질량 씨. <laughs> 이야, 질량 보소. 만 넣었네 내가. 이러면은 나쁘지 않네. <laughs> 미드원들이 그냥 사람 아님? <laughs> GG. <clears throat>